우리는 항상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요, 계명이 더 중요해요. 계명 뭐예요? 계명. 열 가지 못 외우면 두 가지 정확하게 알면 돼요. 요약하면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, 또, 또 하나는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.
사랑해요. 엄마 아빠.
그렇죠. 그러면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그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? 그냥 시키는 거 하는 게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에요. 사랑은요, 능동적인 거예요. 이들이 정말 내, 그들이 손을 안 씻는 것이 마음에 아팠다면 어떻게 해야 됐다고요? 손을 씻을 수 있게 도와줬어야 돼요. 자신들은 손 다 씻었어요. 밥 먹기 전에 지금. 그런데 제자들이 손 안 씻는 거 보면서 저 불결한 사람들이라고 얘기.